엘리엇 파동 관점을 보면 이십팔 케이에서 여기까지 올라오고 내려온 게 사 파까지 온 걸로 보이는데 일 파 고점을 지켰어요. 제가 엘리엇 파동을 실제로 뭐 잘 쓰지는 않지만 여기서 이제 사 파가 이제 일 파의 고점 밑으로 내려오지 않아야 되거든요. 엘리엇 파동의 기본 원칙인데 사실은 저거를 말씀하는 거는 이게 지금 여기를 지켜줬기 때문에 파동이 살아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항상 엘리엇 파동에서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실제로 개인 투자자가 엘리엇 파동을 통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게 되면은 이와 같아요. 일단 개인 투자자는 떨어질 때 매수를 합니다. 그죠? 올라가면 매도를 해요. 그래서 엘리엇 파동을 통해서 이제 매수와 매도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마지막에 이제 떨어지는 파동에는 매수만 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엘리엇 파동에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이 파동을 예측하려고 하지 마라. 일, 이, 삼, 사, 오 파를 예측하려고 하지 마라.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리플레이로 돌려가지고 엘리엇 파동 예측해서 투자 한번 해보세요. 절대 못 맞춥니다. 그러니까 이 뒤에 가서 후행성으로는 우리가 얼마든지 그릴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맞추라 그러면 절대 못 맞춰요. 상승 이 파동으로 끝나는 차트가 앞에 보면은 얼마나 많냐면 이거 이 파동이잖아요. 그죠? 이거 삼 파동이라고 할 수 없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근데도 이제 엘리엇 파동을 굳이 사용하겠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을 돌파할 때 사라. 그리고 고점에서 떨어질 때 파동이 저점을 돌파할 때 팔아라. 이 두 자리입니다. 유일하게 매수와 매도를 추천할 수 있는 자리다. 제가 항상 이 눈 가리고 리플레이로 찍어서 정말 내가 엘리엇 파동으로 투자했을 때 돈을 벌 수 있는가를 한번 판단해 보세요. 그냥 차트를 지나고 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엘리엇 파동을 맞추겠다라기보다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엘리엇 파동을 알고 있었으면 여기 수익이 날 수 있었는지 저는 그걸 한번 확인해 보라는 겁니다. 그게 확인을 해봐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엘리엇 파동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없는지 판단이 될 거예요. 지금 사실 엘리엇 파동으로 파동을 맞추겠다는 거는 거의 운에 맡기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정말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내가 투자를 했을 때 어, 엘리엇 파동을 분석을 하니까 난 돈을 벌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다 되시면 그렇게 분석해서 투자해도 됩니다. 정말 해보고 된다면. 이거 해보는 거 한 1시간만 해보면 되거든요. 일단 여기 차트에다가 이 watch list에다가 내가 잘 모르는 종목들 한 스무 개 정도 해놓고 리플레이를 눌러서 여기서 차트를 안 보고 아무데나 찍으세요. 그죠? 찍고 나서 여기 엘리엇 파동 분석하는 겁니다. 여기서 오를지 내릴지 판단하는 거예요. 너무 모르겠다 싶으면 좀 보내주면 되죠. 어, 그럼 나 여기서 판단할래, 여기서 판단해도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실제로 해보면은 내가 엘리엇 파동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분명히 판단이 쓸 거예요. 적어도 한 오십 번만 해보면.